우리는 상대성 이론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상대성 이론을 생각한 아인슈타인이 혀를 내밀며 광속을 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 외에 더 알고 계신 것이 있으신가요? 우주 여행을 떠난 사람이 지구로 귀환했을 때 이미 시간이 너무 흘러서 증손자와 만난다는 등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반 상대성 이론에 대한 지식은 이 정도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TOPIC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더 이상 일반인이 아니죠. 상대성 이론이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는 세상입니다. 그럼 서론은 이 정도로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중력은 시간에 영향을 미친다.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착륙한 어떤 행성의 한 시간이 지구의 7년이라고 했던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이 에피소드는 아직도 인터넷에서 많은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현실 세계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중력장 안에서는 실제로 시간의 왜곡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1907년에 증명한 것이 다름 아닌 바로 그 아인슈타인이죠. 중력이 클수록 시간은 천천히 흘러갑니다. 이런 이상한 왜곡 때문에 지구의 핵을 구성하는 물질은 지구의 다른 층 물질보다 평균적으로 2.5년 정도 더 젊습니다. 이론상 정반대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중력에 의한 노화 방지 효과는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명확한 시간 지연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인력과 극도로 큰 질량을 가진 물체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만약 가능한 오래 살아서 증손자들의 얼굴을 보고 싶다면 블랙홀 근처까지는 가야 합니다. 그러다가 사건의 지평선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돌아올 수 없습니다. 중력은 빛의 진행에 영향을 미친다. 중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인슈타인의 중력 체계를 알아야 합니다. 쉽게 말해 질량을 가진 물체가 시공을 일그러뜨리는 힘, 이것이 바로 중력입니다. 바닥과 평행하게 팽팽한 그물이 놓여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만약 그 위에 뭔가 무거운 것, 예를 들어 누름돌을 얹었다면 그물은 어떻게 될까요? 돌의 무게로 인해 가라앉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질량이 큰 물체는 시공 연속체를 일그러지게 합니다. 다만 그물처럼 2차원적인 것이 아니라 입체적인 3차원의 공간을 일그러뜨린다는 점이 다르지요. 아인슈타인은 중력이 모든 공간에 작용한다면 물체뿐만 아니라 소리와 빛에도 작용했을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모든 물체에는 중력장이 있으며 전자파는 거기에 이끌려 굴절됩니다.
이는 예외 없이 모든 물체에 해당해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질량 역시 공간을 약간 왜곡시키고 있어요. 혹시 지금 자신의 빛의 굴절이 얼마인지 재어보려고 하셨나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의 질량으로는 눈에 띄는 결과를 얻을 수 없거든요. 인식 가능할 정도의 굴절을 일으키기에는 사람의 질량 자체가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이게 아니었다면 우리는 말도 안 되게 어지러운 거울 속의 세계를 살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력 렌즈 효과, 중력에 의한 빛의 굴절을 뜻하는 말입니다. 중력 렌즈 효과가 생기기 위해서는 정말 엄청나게 무겁고 큰 물체가 필요합니다. 질량은 크지만 천문학적인 척도에서는 작은 물체, 예를 들어 어떤 별이 멀리 있는 광원과 관측자 사이를 통과한다고 하면 별의 중력장이 렌즈 작용을 해서 먼 곳에 있는 광원이 조금 더 밝아 보이게 됩니다. 만약 광원이 원래 밝다면 이 변화는 거의 알 수 없을 정도로 미미하겠죠. 하지만 광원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는 경우라면 밝기의 변화를 비교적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중력 마이크로 렌즈법이라고 하는데 이 방법 덕분에 연구자들은 그다지 밝지 않은 적색왜성, 갈색왜성, 백색왜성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사이에 들어가는 것이 은하와 같이 터무니없이 크고 무거운 천체라면 빛의 왜곡은 보다 분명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바로 중력 렌즈 효과에 의해서 말이죠. 만약 광원과 빛을 왜곡시키고 있는 천체, 관측자인 천문학자의 시선이 하나의 직선상에 늘어서 있다면 먼 곳의 광원은 빛을 왜곡시키고 있는 천체 주위에 있는 링처럼 보일 것입니다. 이런 현상 덕분에 종종 근사한 무늬를 만들어내기도 하죠. 이런 중력 아트의 한 예로 아인슈타인 십자가가 있습니다. 페가수스 자리 근처에 있기 때문에 직접 찾아보실 수도 있어요. 다만 상당히 고성능의 천체 망원경이 필요합니다. 십자가는 5개의 밝은 불빛처럼 보이는데요. 가운데 하나가 빛나고 그 사방을 4개의 불빛이 둘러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곳에 있는 것은 5개의 천체가 아닌 지구로부터 4억 광년 떨어진 은하와 80억 년 떨어진 퀘이사 단 2개뿐입니다. 이는 퀘이사의 빛을 은하가 굴절시켰기 때문이에요. 퀘이사가 내는 빛이 은하에 의해서 굴절되어 원래는 한 개였던 빛이 4개로 나뉘어져 보이게 되는 것이죠. 한가운데 빛나는 등불, 이것이 바로 중력 렌즈가 된 은하입니다.
수성의 수수께끼를 풀어준 상대성 이론. 19세기 중엽까지는 모든 현상을 뉴턴의 만유인력 이론으로 깔끔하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만유인력 이론은 그야말로 너무나도 완벽해서 당시엔 마치 세상을 완벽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리고 1846년 뉴턴 이론이 또 한 번 위협을 이뤄냈습니다. 뉴턴 천체 역학 계산으로 지정된 지점에서 지금까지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해왕성이 발견된 것이지요. 하지만 13년 뒤인 1859년부터 연구자들은 이 이론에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바로 수성 궤도상의 근일점의 이동을 통해 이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행성이 태양과 가장 가까이 다가가는 궤도상의 위치, 근일점은 모든 행성이 시간이 지나면서 달라집니다. 이 현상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성의 근일점만 유일하게 계산된 장소로 이동하지 않았어요. 아주 미세하게나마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어긋남은 오차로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이 수성의 수수께끼 때문에 연구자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결국 수성의 운동에 따른 근일점의 근소한 어긋남이 결정타가 된 셈입니다. 수성 궤도 안쪽을 주행하는 다른 행성이 있을 것이라는 설이 나왔지만 그런 행성은 찾을 수 없습니다. 이에 실망한 학자들은 이후 또 다른 설을 주장했어요. 행성 질량 계산 자체가 잘못된 것 같다고 주장하는 천문학자가 등장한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태양의 극부분이 수성을 움직인 것 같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20세기 이후에는 우주에서 비유클리드 기하학이 성립하기 때문에 우주는 반구 이외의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설도 나왔고요. 이런 설은 모두 연구에 의해 반증되거나 증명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해 수성 궤도상의 근일점의 위치의 어긋남을 완벽하게 설명해냈어요. 아인슈타인의 설명에 따르면 비유클리드 기하학에 의해 근일점 이동을 설명하려고 한 학자들의 말이 어느 정도 맞았던 것이 됩니다. 그들의 유일한 실수는 공간의 왜곡은 질량이 큰 물체 근처에서만 이루어지는데 이 원리를 온 우주에 적용하려고 했다는 점이지요. 수성이 기묘한 궤도를 통과하는 것은 태양 주위 공간의 왜곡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덧붙여서 쌍성이나 다중성의 별 궤도, 자신의 항성 바로 근처를 공전하고 있는 태양계 밖의 행성 궤도 역시 같은 이유로 왜곡되고 있습니다.
상대성 이론에 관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나니 여러분 주변의 공간도 일그러져 보이진 않으시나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SNS로 영상 공유 등을 해주시면 그 효과를 앞으로도 계속 즐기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저희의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영상에 대한 소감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하나하나 모두 저희에게 소중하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